꽁꽁 얼어있는 날씨처럼 차가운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동두천시의 광암경로당. 오늘 동두천시의 자원봉사센터에서 경로당 결연 봉사활동이 열렸다고 하는데, 소상공인 봉사회와 수지침 봉사회, 경기생명 사랑봉사단, 그리고 한지붕 국악예술단까지 모여 아주 작정하고 어르신들에게 기쁨을 선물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봉사기에 이렇게까지 어르신들이 행복해하시나 하고 봤더니 얼쑤 신명나는 국악공연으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어깨춤 들썩이게 하고, 아픈 곳 콕콕 집어 어루만져드리는 수지침으로 저린 다리 쑤시는 어깨 치료해드리고, 또 발마사지로 살살 마사지해드리니 어르신들이 좋아하시지 않을 수가 없겠어요. 쉰한 개의 자원봉사단체가 각 경로당들과 결연해 이렇게 봉사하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얼굴에 핀 웃음꽃에 저까지 기분 좋아지는 광암 경로당 행사 현장이었습니다.